자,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마트워치4 언박싱 시간이 왔습니다. 아싸! 제가 그동안 그토록 애타게 기다린 이유는 이 스마트워치4를 차고 댄스, 운동 시간과 걷기 시간을 한꺼번에 토탈 계산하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에 혈압 관리의 중요성을 느끼고 스마트워치4 기능 중에 1등급 바로 혈압 측정 기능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스마트워치4와 함께 더욱더 건강을 관리하는 self checking으로 더욱더 건강해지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투자했습니다. 아싸, 기대 기대 기대, 완전 기대. 화이트로 사기 잘했어요. 핑크도 있었는데 조금 쉽게 질릴 것 같아서 화이트로 샀는데 기대다. 이 스마트워치4를 사기 전에 이제 전자파에 대해서 살짝 고민이 돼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1등급이래요. 그러니까 본 단말기는 전자파 인체 흡수율은 과학기술통신부 전자파 인체 보호 기준에 적합하다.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걱정하냐. 일단 두 개가 왔는데 얘가 뭘까요? 제가 지금 아직 사용설명서를 보기 전인데, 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딱 올리면 충전기 개념이군요. 오, 아주 좋아. 간단하네요. 찰싹 붙이기만 하면 되는구나.